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1장입니다.
제31장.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과 사무엘하의 역사에는 큰 흐름이 있는데요. 사무엘상은 사무엘이 태어난 시기부터 그리고 최초의 왕을 세웠던 사울 왕의 역사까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사무엘하에서는 다윗의 시대의 출발을 알리는 시작과 그리고 다윗 시대가 몰락하는 역사까지 사무엘하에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를 우리는 이제 역사서라고 하는데, 이 역사서의 역사를 쭉 보면 치열한 정치 이야기들이 등장을 합니다. 약 435년 정도 되는 이스라엘 왕정 역사가 시작이 되고 몰락하는 시기를 보여주는데, 우리나라의 역사 중에 이제 조선왕조 500년이라 불리는 역사의 흐름과 참 비슷합니다. 수많은 왕들이 남쪽과 북쪽에서 일어나고 흥망성쇠를 하는데, 이 정치의 역사를 보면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살았는가, 아니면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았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만큼 아주 치열한 정치 역사가 나오죠. 그래서 구약을 연구하는 학자들 중에 이 정치에 조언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마치 이제 사무엘 상부터 열왕기 하까지는 아주 치열한 정쟁의 역사라고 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마치 삼국지처럼 치열한 정쟁의 역사가 나오죠. 근데 그때 우리가 사무엘 하에 나오는 다윗처럼 다윗의 뒤를 따랐느냐, 다윗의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느냐, 그것을 가지고 기준을 삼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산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치열한 정치의 역사 속에서 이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열왕기 상하 역대기를 보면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게 여러 가지 일들 한복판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을 잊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도 신실함을 어떻게 지키고 사느냐, 이것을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으로 사무엘 시대를 상을 마감하는 사울 왕의 죽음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31장 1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 죽으니라. 말씀 그대로 이런 모든 역사들이 이제 종식을 향해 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길보아 전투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였습니다. 사울 왕이 처음부터 전쟁에 참여할 때 굉장한 두려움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무엘을 신접한 여인에게서 다시 불러들이죠. 그래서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내자 사무엘이 예언을 합니다. 너는 전투에서 죽을 것이고 내 왕자는 여기까지다 하는 이야기를 이미 들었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하는 마음 자세가 사울이 달랐습니다. 그 전만 하더라도 의기양양한 마음을 가지고 전장터에 나가던 사울이었지만 이번에는 전투에 참여하는 기세가 이미 꺾인 상태에서 사울이 전투에 참여를 합니다. 우리나라 이제 군대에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전쟁 그러면 현대전은 사실 최첨단 장비로 전투를 하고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이야기가 많이 통용되지 않지만 불과 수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것, 무기도 중요하지만 정신 전력이라는 것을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이 정신 전력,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어떤 전쟁을 해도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는 기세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가지고 있어도 한번 기세가 꺾이면 전투에서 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미 사울은 지금 전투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쓰시겠다고 하는 예언을 들었기 때문에 사울과 그 다른 모든 전투에 참여하는 군인들이 마음이 그렇게 넉넉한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시작하자마자 오합지졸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하기 시작했고, 더군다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중요한 것은 블레셋이 한 문명 앞섰기 때문에 웬만한 전투에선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자 이제 점차 패색이 짙어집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예언대로 결과가 이루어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이 일가가 완전히 몰락하게 되죠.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여러분, 이제 고대 우리가 왕정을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왕정은 어떻게 왕위를 이어갑니까? 왕정은 그 혈통에서 왕정을 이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울왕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기 때문에 사울왕이 죽으면 사울의 아들들이 왕위를 이어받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예언 그대로 사울이 죽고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가 다 이제 죽게 되죠. 그러면은 왕정시대, 즉 베냐민 지파의 왕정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언한 대로 사울의 왕가를 하나님께서 끊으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겠다. 그래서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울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도 다 죽게 되죠. 그러면 손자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초기 왕정시대입니다. 최초의 왕. 그러면 사울이 왕좌를 아주 든든히 세우고 그 아들들이 왕위를 이우고 해야지 이제 손자에게까지 넘어가는 건데 이제 더 이상 그것이 어렵게 됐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 하 넘어가면, 근데 이러한 이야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죽은 후에 왕 그 지도력을 누가 이어받느냐? 자연스럽게 여호수아가 이어가죠. 그것처럼 자연스럽게 권력 이양이 돼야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남은 사람들은 있지만 사울의 혈통을 이어받아서 왕위를 이어갈 사람은 손주들밖에 없었지만 이게 나중에 이제 정치 권력 투쟁이 되면서 그것이 이스보셋이라는 손자에게 제대로 넘어가지 않죠. 이 역사의 참혹함을 이제 보여줍니다. 근데 사울이 이제 죽을 때 사울에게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름 부은 왕이다. 그래서 내가 죽더라도 블레셋 족속에게 죽게 되면 무엇을 의미하느냐? 블레셋 족속이 전투에서 이길 때 자신을 죽이게 되면 블레셋이 믿고 있던 신이 이스라엘 신을 이긴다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됩니다. 전투에선 질 수 있지만 자신이 블레셋 사람에게 직접 죽임을 당하게 되면 블레셋 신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어떤 마음을 갖느냐? 굉장히 큰 부상을 입었을 때 칼을 뽑아서 자기를 죽여달라 활 쏘는 자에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4절을 보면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매. 사울이 예전에 골리앗과 전투를 벌일 때 블레셋에 있던 가드 사람 골리앗과 전투를 할 때 어느 누구도 골리앗이 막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방할 때 아무도 대적을 하지 못합니다. 그때 다윗이, 어린 소년 다윗이 나와서 대적할 때 뭐라고 했냐? 할례받지 않는 자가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느냐. 그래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에 임한다라고 하는 소년 다윗의 외침이 있었죠. 근데 오늘 바로 이제 사울도 그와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할례 받지 않은 자가 어떻게 와서 나를 찔러서 죽게 할 수 있느냐? 내가 그럴 수는 없다. 그래서 활을 쏘는 자에게 부탁을 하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대한 존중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기 왕정 시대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들이 선을 넘지 않습니다. 다윗도 그것은 마찬가지였고요. 실제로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중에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 했기 때문에 다윗의 참모진들은 다윗의 원수를 우리가 갚겠다. 사울이 원수가 되었으니 원수를 갚겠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성경이 사무엘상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그들이 선을 계속해서 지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무엘 하 넘어가면 이 사울이 스스로 칼로 엎드려서 죽었던 것을 뒤집어 엎어서 거짓 보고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그 사람의 말로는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거짓말로 속이는 이야기에 대해서 다윗이 굉장히 단호하게 행동을 하죠. 그만큼 전쟁에서 마지막 순간을 이루더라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에 대한 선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사무엘상 마지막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 사울이 죽게 되죠. 사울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여러 번 분분합니다. 우리가 성경 사무엘상만 보면 사울 왕은 처음에 용모가 준수하고 사람들보다 훨씬 더 키가 컸고 눈에 띄는 사람, 그리고 외모적으로 볼 때 정말 왕이 될 만한 사람, 하나님이 흡족하게 생각한 사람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기름을 붓고 왕을 세우는데, 그 중간에 믿음이 이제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스스로 무엇인가 하면서 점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죠. 그러나 이 역사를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 다윗 왕가가 세워지면서 사울 왕가에 대한 잘못된 것을 너무 부각하지 않았는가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사울 왕은 그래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긴 했으나 마지막에 그런 믿음은 최소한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의 칼에 맞아 죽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 정도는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품위를 마지막까지 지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도망가고 사울의 장례를 치러줘야 되는데 사울의 장례를 치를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야베스 사람들이 가서 사울의 시신을 수습해다가 장례를 치르면서 7일 동안 금식하며 울죠. 이때 이제 과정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 고대 전투는 그랬습니다. 적의 장수를 죽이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장수의 목을 가져다가 전리품을 가져다가 우리가 승리했다는 것을 알려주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얼마나 위대한지 장수의 목을 가져다가 자신들이 취합니다. 이 블레셋도 역시 길보아 산에서 죽었던 사울의 머리와 갑옷을 취해서 자신들의 것으로 삼죠. 근데 나중에 다윗이 이 또한 이것을 다시 다 수습을 하게 됩니다. 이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사울의 시대가 종말을 고합니다. 우리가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는 참 좋게 시작한, 외모도 준수하고 믿음도 괜찮고 모든 사람들의 추대를 받아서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됐던 사울왕. 근데 그의 마지막이 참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첫 믿음의 시작과 끝이 어떠해야 될까? 사울 왕을 보면서 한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될까? 한번 이 사울 왕을 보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베냐민 지파의 여기까지 딱 모습이 끊어지는데, 이게 사무엘 하 1장에서 6장까지 이 베냐민 지파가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로 인해서 오랫동안 다윗은 유다의 왕으로서만 왕으로 추대가 되지 이스라엘 전체 통일하는 통일왕이 바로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제 여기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몰락한 것이 아니고 사울왕만 죽었기 때문에 이 정치의 투쟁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갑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이런 사소한 일들은 없겠지, 그리고 정쟁이 없겠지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치열하게 정쟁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다윗이 어려운 시간 7년 6개월을 보내는지 사무엘 하 넘어가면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믿음을 지키고 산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수많은 사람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일까? 이 질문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오늘 말씀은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죽은 이후에 끝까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함부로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역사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가 기름 부음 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믿음의 사람들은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또 선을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나갑니다. 주님, 사울 왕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용모가 준수하고 사람들에게 추대받고 훨씬 더 기골이 장대하여 장수다운 모습, 왕다운 모습으로 출발했음을 봅니다. 근데 그의 마지막 끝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 좋지 아니하고 악한 모습과 같이 비춰졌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처음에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마지막이 정말 초라해 보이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처음은 굉장히 미약하였으나 나중에 창대해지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날마다 겉사람은 후패할지 몰라도 속사람은 점점점 새로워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건강한 믿음 갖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 왕과 그 일가가 모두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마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지켜냈던 모습도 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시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장례하지 못했을 때 오히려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위해서 슬피 울며 금식하며 7일 동안 기도했던 모습들, 장사 지냈던 모습을 보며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